다저스가 크게 앞서 나가다가 만루 홈런을 맞아서 동점이 됐다가 연장전으로 가서 결국에는 토니 에드만 선수가 이제 역전 결승타를 치면서 이제 마무리가 되는 흐름으로 갔는데, 그걸 보면서 또 많은 생각을 했어요. 막 좀 생각이 많은 사람이어가지고 그때 누구나 기대했던 거는 오타니 선수의 활약이었는데 막상 오타니 선수는 너무 많은 견제 속에서 그때 이제 많은 활약을 하지 못하고 최근엔 다시 좀 폼이 올라온 것 같은데 오히려 다른 선수가 히어로가 됐다. 다저스 경기 흐름도 보면 처음에 점수를 막 쌓아나가면서 시시하게 끝날 수도 있었는데 좀 약간 방심한 틈을 타서 이제 홈런도 맞고 그랬더니 또 경기가 타이트해졌다. 인생도 그렇지 않을까 약간 그런 <laughs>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뭔가 너무 고여있고 그러면은 항상 역전을 허용하는 것 같고, 누구나 인정하는 뭐 히어로가 아닌 상황에서도 누구든지 열심히 노력하면은 또 경기의 지배자가 될 수 있듯이 그 노력의 여하에 따라서는 또 어느 사람도 인생사에 또 히어로가 될 수 있지 않을까. 방심하지 말고 <laughs> 끝까지 <laughs> 노력을 하고 쥐어짜서 승리를 쟁취해라. 약간 이런 거를 느꼈던 것 같아요.
눈에미소안과가 계속 존속하는 한 계속해서 학회를 가게 될 것이다. 뭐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